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시민들과 소통하고 당진시의 정보를 알리기 위해 운영되고 있는 시정 게시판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전시행정의 전형적인 모습이 아니냐는 지적을 받고 있는 시정 게시판만이 시간이 멈춰 있었습니다. 당진시 곳곳에 설치된 시정 게시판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문예의 전당 옆 농구장 근처에 있는 시정 게시판입니다. 일 년 전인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올해 부착된 게시물은 한 개도 없습니다. 무수동 사 길에 있는 시정 게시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착된 포스터는 빛에 발해 내용을 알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나마 보이는 게시물은 몇 달 전인 이천십칠 년 삼월에 부착된 게시물입니다. 당진 이동 주민센터 앞에 공보판에는 시건장치가 다 녹슬어 있고 잠기지도 않은 채 열립니다. 관공서 앞에 위치한 공보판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게시물들이 매가리 없이 부착돼 있거나 떨어져 있습니다. 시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는 공보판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한 채 민망하게 세워져 있습니다. 당진시 구터미널에 위치한 시정 게시판은 이천십오 년도에 부착된 게시물도 있습니다. 물론 예산 범위 내라고 쓰여 있어 기한이 끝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너무 오래전에 부착된 거라 사람들이 지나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오가며 볼 수 있는 곳이지만 시민들에게 알려주는 정보는 열두 칸 중 세 칸만이 게시물이 부착돼 있을 뿐 공란이 훨씬 더 많아 게시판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진 시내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시정 게시판을 둘러본 결과 기한에 맞는 게시물을 제대로 부착한 게시판은 몇 군데 없었습니다. 시민들과의 소통의 창으로 알 권리를 충족하기 위해 만들어진 시정 게시판이지만 오랜 세월 동안 방치돼 당진시의 소홀한 관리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당나루 물꽃승마 마을과 일송재단 국제농업개발원은 기능성 쌀인 차가버섯쌀 재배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은 바 있는데요. 당나루 물꽃승마 마을과 일송재단 국제농업개발원, 한국여성소비자연합이 공동으로 주관해 차가버섯쌀 모내기 체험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삼십 일 당나루 물꽃 승마 마을은 당진시 팸투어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도시민을 상대로 한 기능성 쌀 모내기 체험 행사를 가졌습니다.
당나루 물꽃 승마마을과 일송재단 국제농업개발원, 한국여성소비자연합이 공동으로 주관한 이번 체험 행사는 당진쌀의 우수성을 도시민에게 홍보하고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체험 행사에는 김천주 한국여성소비자연합회장을 비롯한 백이십여 명의 주부 회원들이 참여해 농촌 체험마을의 정취를 느끼며 마을 작목반이 재배에 도전하는 차가버섯쌀 모내기를 직접 체험했습니다.
네, 당나루 물꽃 승마마을에서 모내기 체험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한국소비자연합에서 왔는데요. 올 때 그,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건강을 위해 그 차가버섯을 이 모네, 모에 접목을 시켜서 어, 이렇게 모를 키워서 우리 건강에 그 유익한 그 도움을 주기 위한 그 체험이 있다고 그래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네, 체험 행사를 직접 하셨는데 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예. 어릴 때 이걸 저기 많이 해봤어요. 어릴 때 해봤고 또 학교 다니고 직장 다닐 때도 일부러 휴가를 내서 어, 이 저기 뭐야 모내기를 직접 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해보니까 어, 제일 먼저 장화를 신었습니다. 하고 싶어서 옛 추억을 생각하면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당나루 물꽃 승마마을은 모내기부터 모의 생육 단계와 벼 수확 전 과정에 이르기까지를 소비자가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가을에는 수확한 차가버섯쌀 시식회도 열 계획입니다. 한편 체험 행사가 열린 당진시 고대면 당진포 일 위 당나루 물꽃 승마마을은 당진을 대표하는 농촌 체험마을 중 한 곳으로 대호호의 자연습지와 아름다운 낙조뿐만 아니라 농촌 체험 프로그램이 어우러진 곳입니다.
이번 행사처럼 도농 교류 행사가 지속적으로 유치돼 농촌 관광과 농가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서해 해상에서 대형 밍크고래가 어망에 걸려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그물에 걸린 밍크고래는 길이 육 점 사 미터, 둘레 삼 점 일 미터 크기로 다른 어종과 함께 그물에 혼획됐는데요. 이 고래는 수협 위판장을 통해 경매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윤지현 기자입니다.
태안 해양경비안전서가 충남 보령시 오천면 소재 외연도 서방 약 삼십구 킬로미터 해상에 설치된 안강만 어구에 육백사십 센티미터 밍크고래 한 마리가 혼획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경 디호가 설치한 안강만 어구를 양망하던 중 그물에 고래 한 마리가 혼획되었다며 선장 제이모 씨가 태안 해경서 신진안전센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접수받은 신진안전센터 경찰관 세 명은 오후 두 시 십오 분경 신진항에 입항하는 D호를 확인해 금속 탐지기를 이용하여 고래 몸속에 작살 등 금속물이 있는지 여부를 살폈습니다. 해경은 금속 탐지기 등을 이용해 불법 포획 흔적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제이씨에게 고래 유통 증명서를 발급했습니다. 또한 혼획된 이 고래는 수협 위판장을 통해 경매될 예정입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시가 물길 최상류인 도랑의 수생태계 복원을 위해 시민주도의 도랑 살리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에 당진시는 마을 주민과 함께하는 불무골 도랑 수질 개선을 위해 공동추진협의체를 구성하고 도랑 살리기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보도에 윤지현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사 년째 도랑 살리기를 추진 중인 당진시는 올해 삽교호로 흘러드는 물길 중 하나인 면천면 율사리에 불무골 도랑을 대상지로 선정해 수질 개선에 나섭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에도 한 차례 도랑 살리기 사업이 추진됐던 불무골이 있는 율사리는 그의 사업 추진 이후 정화 활동과 환경교육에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도랑 살리기에 그 어느 지역보다 관심이 뜨거운 곳입니다. 이에 당진시는 한광현 당진시 환경정책과장과 이동준 당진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사무국장, 유병만 율사리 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공동추진협의체를 구성하고 도랑 살리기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당진시는 이곳에 이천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도랑 수량 유지를 위한 물길 정비를 비롯해 하류부 쓰레기 소각 및 투기를 방지하기 위한 경관관리와 오염물질 정화를 위한 환경정화 식물 식재 등의 복원사업을 추진합니다. 당진시와 협약을 맺은 당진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마을 주민들도 도랑정화 활동에 동참하는 한편 도랑 사후관리 방안 간담회 개최와 수질 개선 교육사업 등에 동참하며 시민주도의 수질관리에 나설 계획입니다. 마을 주민들이 책임과 주인의식을 갖고 불무골 도랑을 깨끗하게 되살려 후손들에게 좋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길 바랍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 와이엠씨에이는 청소년 정책포럼 및 청소년 사랑의 밥차 후원의 밤을 개최해 지속적으로 당진 지역 청소년들에게 식사를 제공하면서 방황하는 청소년들의 일탈과 범죄 유발 요인 등을 해소하며 청소년의 보호와 선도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윤지현 기자입니다.
당진 와이엠씨에이가 밥이라는 주제를 갖고 청소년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기 위해 청소년 정책포럼 및 청소년 사랑의 밥차 후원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청소년 정책포럼 및 청소년 사랑의 밥차 후원의 밤에서는 김홍장 당진시장의 인사말에 이어 당진 시립합창단의 축가가 진행됐습니다.
당진 와이엠씨에이는 당진 지역 사회에서 건전한 청소년 육성을 위해 노력하는 가운데 밥상 공동체를 통해 청소년들과 새로운 소통 방식을 위한 청소년 사랑의 밥차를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현재까지 칠 개월 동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청소년 사랑의 밥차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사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당진시에 있는 스물한 개 중고등학생들에게 청소년 아침 식사 관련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설문지 조사 결과 청소년들이 아침 식사 필요성을 느끼고 있으나 늦잠을 자는 이유로 아침을 먹지 못하고 등교하는 학생들이 삼십팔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청소년 사랑의 밥차는 지속적으로 당진 지역 청소년들에게 식사를 제공해 방황하는 청소년들의 일탈과 범죄 유발 요인 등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청소년의 보호와 선도에 앞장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시가 당진시 사립박물관 및 사립미술관 진흥위원회 위원 네 명을 대상으로 위촉식을 갖고 운영비 지원 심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위촉된 위원회는 당진시의 사립박물관 및 사립미술관의 진흥에 관한 운영과 인력, 사업계획 수립 등 주요 시책에 대해 심의와 의결 활동을 하게 됩니다. 당진시가 당진시 사립박물관 및 사립미술관 진흥위원회 위원 네 명을 대상으로 위촉식을 갖고 운영비 지원 심의를 가졌습니다. 이번 위촉식과 심의는 사립박물관 및 사립미술관의 설립 운영 지원 등 이를 건전하게 육성하기 위한 조정 심의를 위해 진흥위원회를 구성 위촉하고 시민의 문화향유 증진을 도모코자 지원 운영비를 심의했습니다. 또한 내실 있는 박물관 및 미술관 지원 사업 평가 등 사업계획에 대한 조정 심의를 통해 문화, 예술, 학문의 발전 등의 증진을 위해 위원회를 개설했습니다. 위촉식에서는 홍기후 당진시의회 의원, 이재련 원당초등학교 교사, 유장식 당진문화원 이사, 이상옥 한국예총 당진지회 사무국장이 신병석 부시장으로부터 위촉장을 전달받았습니다. 당연직으로는 위원장인 부시장과 자치행정국장, 문화관광과장으로 총 일곱 명이 박물관 및 미술관 운영위원회를 구성하게 됩니다. 위원회는 당진시의 사립박물관 및 사립미술관의 진흥에 관한 운영과 인력, 사업계획 수립 등 주요 시책에 대해 심의와 의결 활동을 하게 됩니다. 최근 삼 년간 당진시에 등록된 두 개 사립박물관 및 미술관인 아미미술관과 한국도량형박물관의 지원 내역을 살피고 최초로 올해 십이 지원에 대해 심의를 했습니다. 한편 당진시 사립박물관 진흥조례는 이천십오 년 이월부터 제정돼 현재까지 삼 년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당진시의 사립박물관과 미술관의 지원으로 급격한 산업화와 도시화로 사라져가는 우리 지역의 문화와 예술을 재조명하고 높아진 지역의 문화 수요를 충족시키는 시민 역사교육의 장으로서 거듭나기 바랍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모내기철을 강타하고 있는 봄 가뭄으로 농업 용수 확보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김홍장 당진시장이 직접 가뭄이 발생한 현장을 방문해 피해 현황을 확인하고 가뭄 해소를 위한 적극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보도에 윤지현 기자입니다.
당진시는 계속되는 가뭄으로 농업용수 확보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봄 가뭄 대응에 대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농업용수 부족으로 모내기철임에도 물대기를 못하는 지역이 발생하고 있고 감자와 양파 등은 수분 부족으로 인한 수확량 감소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지난해부터 가뭄 극복을 위해 서부권 여덟 개 시와 군에 이백팔십억 원을 투입하고 노후관로 교체와 누수 탐사 등의 사업을 추진한 바 있지만 수로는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아 육안으로 보기에도 큰 균열들이 곳곳에 있을 뿐더러 몇몇 균열들 사이로는 꽤 굵은 물줄기가 새어나오고 있어 물이 낭비되고 있는 상황 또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진시는 가뭄 대책 관련 부서 대책 보고회를 가진 데 이어 가뭄 대책팀을 구성해 운영에 돌입했으며 물절약 실천을 위한 시민 홍보 활동에도 나서는 등 대책 마련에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김홍장 시장이 직접 가뭄이 발생한 정미면 모평리와 덕마리, 대운산리 일원을 방문해 피해 현황을 확인하고 관정과 관로 개발 및 양수기 지원 등 가뭄 해소를 위해 적극적인 지원 방안 마련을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봄 가뭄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뭄으로 인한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당진 시민들의 물절약 실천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는데요. 중부지방과 전라도 그리고 경상도는 오후부터 밤사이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충남도도 대체로 흐리고 오후부터 밤사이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충남도의 아침 최저 기온은 영상 십삼 도에서 십칠 도, 낮 최고 기온은 영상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오늘 당진의 아침 기온 영상 십육 도, 낮 기온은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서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육 도, 낮 기온은 이십삼 도, 홍성의 아침 기온 영상 십육 도, 낮 기온 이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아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칠 도, 낮 기온은 이십육 도, 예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육 도, 낮 기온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 소식이 있어 최근 이어진 무더위는 다소 꺾이겠는데요. 당분간 모든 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시장에 가면 덤이 있습니다. 시장에 가면 정이 있습니다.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모두가 행복한 우리 전통시장. 내고장 농산물, 내고장 시장을 이용하는 만큼 지역경제도 살아납니다. 실속 있고 든든한 우리의 전통시장. 진정한 생활의 달인은 당진 전통시장으로 갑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바다가 보이는 근린생활시설 분양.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백 다시 칠십오 번지 삼만 팔천 평방미터의 대단위 근린시설을 분양합니다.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